네, 안녕하세요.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인천시 주안역 역세권에 있는 195세대 아파트 더플러스타워를 리뷰하러 나왔습니다. 네, 총 한 개 층에 11개의 호수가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 이제 남향 라인, 8호 라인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고층 로얄층으로는 잔여 세대가 2세대 남아 있고요. 중저층으로는 아직까지 선택은 가능하신데 이왕이면 확 트인 남향을 원하시는 분들은 좀 빠른 선택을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시면 208호 전용 면적 83.44제곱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불부터 켜고요. 네, 바닥은 이렇게 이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좌측으로 이쪽은 이제 현관이 길어서 좌측으로 키높이 신발장 2개랑 이제 4단 위아래 이제 총 8단 신발장이 이렇게 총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매립 선반으로 이쁘게 마감을 해놨고요. 네, 이 밑에 쪽으로는 자주 신는 신발들 넣어 주시고요. 또 오른쪽으로는 일괄 소등 버튼이 있습니다. 네, 외출 시 버튼 하나로 소등 점등 다 하실 수 있고요. 또 전신 거울을 여기다가 이제 만들어 놔서 외출 시 또 용모 단정까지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면으로는 삼연동 슬라이드 연동 중문이 있는데 이렇게 불투명으로 돼 있어서 그다음에 사생활 보호도 도움이 되고요. 또 이제 먼지라든지 소음으로부터 차단을 시킬 수가 있고요. 또 단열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중문이. 네, 들어오셔서 왼쪽 편으로 또 이렇게 붙박이 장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신발장 부족하신 분들 신발장 대용으로 쓰셔도 되고요. 또 이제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칸 높이를. 네, 그래서 다른 거 수납하셔도 되고요. 이쪽에도 가운데는 전신 거울이 달려 있습니다. 네, 바닥은 이렇게 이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이 이제 남향인데 남향 저층은 좀 이제 앞에 건물 때문에 가리지만은 이제 올라가시면은 이제 뻥 뚫린 남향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네, 거실 보겠습니다. 거실은 이렇게 나무 몰딩으로 또 그 검은색 이제 블랙 색상의 보시면은 시트지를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겉에는 이게 파벽으로 이쁘게 마감을 했고요. 네, 이쪽엔 LED 등이 달려 있습니다. 그 천정 보시면은 9개의 LED 매립 등으로 조명을 마무리했고요. 또 이쪽 소파월 쪽 보시면은 그레이톤의 이제 벽지 색상에 wainscoting을 입힌 몰딩을 이렇게 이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소파 놓으셔도 되고 이쪽으로 소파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도 포인트 등 하나 놨고요. 네, 천정 보시겠습니다. 천정에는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 그 다음 힘펠에서 나온 전열 교환기, 공기순환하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창호는 이렇게 이중 페어 유리를 쓴 창호를 썼습니다. 네, 여기 주방 쪽 보시겠습니다. 네, 주방이고요. 네, 주방 쪽은 여기 양문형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또 수납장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이제 그레이톤, 위쪽으로 우드톤의 상부장, 하부장이고요. 네, 위쪽에도 이렇게 원목으로 상판을 해놨습니다. 특수 코팅이 되어 있어서 뭐 칼이라든지 흠집, 그런 물에 강한 나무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파세코에서 나온 3구 전기레인지, 파세코에서 나온 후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 타일은 이게 비앙코 스타일의 화이트 톤의 타일을 사용했고요. 네, 수전은 이렇게 골드 포인트를 준 수전을 사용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쁜 의자만 사서 갖고 오시면 됩니다. 이쁜 의자만 사서 갖고 오시면 되고요. 네, 주방 조명도 되게 이쁘죠. 네, 이쪽으로 또 이렇게 깨알 같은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안방이고요. 안방이 이제 양창이 나 있어서 이쪽이 이제 서양, 그리고 남향 서양이 이렇게 양창으로 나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훌륭하고요. 네, 천장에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신 LED 등 달려 있고요. 네, 부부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부 욕실입니다. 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했고요. 벽면과 이렇게 깔맞춤을 했네요. 그 다음에 샤워기, 그 다음에 세면대 변기, 그리고 욕실 수납장 거울이 있습니다. 네, 안방과 부부 욕실 보셨고요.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두 번째 방 아이들 방 하기 좋고요. 또 이렇게 서양으로 채광 이제 오후에 늦게 받으실 수가 있고요. 벽지는 이렇게 하늘색 톤의 밝은 하늘색 톤으로 벽지를 마감했습니다. 네, 바닥은 고급 강마루를 사용했고요.
네, 두 번째 방 보셨고요. 이번에는 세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린 색깔의 투톤의 계열, 파스텔 계열의 그린 색상, 투톤 그린 색상을 사용했고요. 네, 천정은 역시 최신 LED 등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 문 같은 경우는 문틀과 문 같은 경우는 이제 화이트 톤, 그다음에 화장실은 포인트를 줘서 이렇게 남색, 네이비색의 색상을 사용했네요. 그리고 요 중간방으로 연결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폭이 여기 타일이 하나 30cm니까 하나, 둘, 셋, 넷, 거의 5개, 1m 50, 1m 50 거의 정사각형 모양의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 보일러실 안쪽도 굉장히 공간이 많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잔짐 같은 거 다 넣으시고 요 방화문 닫으시면 굉장히 깔끔할 거고요. 요게 지금 밑에 층 7층까지는 오피스텔 등기라서 요 방화문이 있는 거고, 위로 아파트로 올라가시면 요 방화문 없이 요 면적 그대로 다 이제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나비엔 1등급 보일러 시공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이비 색상의 문을 열고 이렇게 샤워, 해바라기 샤워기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네, 여기 타일과 밑에 이제 타일은 이제 색깔 맞췄고 그 위에는 흰색 스트라이프 타일을 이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욕실 수납장, 그다음 변기, 세면대 모습입니다. 예, 천천히 보시고요. 네, 이제 정말 인천에서 넘버원 현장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예, 지금 거의 로얄층은 잔여 세대가 남아있고 곧 마감이 될 것 같고요. 예, 이 현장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얼마든지 모현범 팀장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소한 거 하나라도 정직하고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